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퇴근길 주식방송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은요, 1월 21일 오후 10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는 현재 1월 21일, 자, 수요일 아래 꼬리를 만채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린 채 오늘 종가 92,000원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들을 보였는데요. 아직까지 좀 시원한 상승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걱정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어떠한 관점에서 자, 신고 가격을 돌파를 했는데 얼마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는 어떠한 매매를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저녁 10시인 만큼 저도 여러분들께 좀 양질의 정보들과 그리고 좀 쉬시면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방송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퇴근길 주식방송 오랜만에 또 영상 또 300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일단은 정말 긍정적으로 좀 영상을 찍어 왔었는데요. 그때가 언제였다? 제일 마지막 영상이 2개월 전이었죠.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다시 한 번 더 주가에 대한 이 추세에 대한 돌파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추세에 대한 돌파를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 시나리오는 돌파라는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가 바로 이때의 자리였는데요. 이때 추세에 대한 돌파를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뭐가 나왔다? 신고 가격 돌파가 나왔다는 거예요. 10월 마지막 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신고 가격을 말씀드렸고 지금 자리도 신고 가격을 달성을 하면서 계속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더 10만 에너빌리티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10만 에너빌리티, 자, 신고 가격 돌파를 위해서는 또 여러분들의 힘과 그리고 응원이 필요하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10만 원 돌파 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지금 세력들의 물량들이 지금 나오고 있나요? 나오고 있는 흔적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11월에는 개인들의 물량이 많았어요. 근데 12월 들어서자마자 누구에 대한 물량들이 더 많이 빠져나갔어요? 개인들의 물량이 더 많이 나갔어요. 이거를 직전 한 달만 보더라도 50일만 보더라도 이 전까지는 개인들이 싹 다 털다가 올라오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털다가 결국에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은 세력들이 개인들이 흔든 마당에 지금 이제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10만 원 고지, 10만 고지 한 번도 못 치고 그냥 빠질까요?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 이 원전에 대한 섹터 대장인 만큼 전 추가적인 10만 돌파까지도 보고 있는 그 시나리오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제가 이 퇴근길 주식방송, 그죠? 우리 가족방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일단은 코스피에 대한 거래대금 28조가 터져도 로봇과 알래스카 쪽에서의 지금 수급들이 들어오긴 이렇게 합니다. 지금 로봇 쪽과 함께 자동차 쪽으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순환 테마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원전 쪽에서 두 달 가까운 시간 동안 조정이 나왔다. 그리고 이 두 달 동안의 조정 이후에 누가 먼저 움직였습니까? 보성파워텍이 스타트 끊지 않았습니까? 보성파워텍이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최근에 보성파워텍도 두 달 뒤에, 두 달 동안 박스권 뒤에 우리의 보성파워텍이 스타트를 끊었고, 그리고 원전주의 대장주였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큰 폭은 아니지만 신고가격, 자, 최고가 98,100원까지 찍었다는 거예요. 원전에 대한 시각들과 원전에 대한 관심도는요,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 쏠릴 때마다 쉬어가는 구간이 있었던 것만큼 여러분들도 우리 원전, 그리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관점은 제가 계속해서 우리 또 세경기 관심 종목 브리핑란 안에서 텔레그램방 안에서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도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가족분들 1차 목표 가격은 지금 10만 5천 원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10만 원 돌파에 대한 시나리오를 1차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들어오시면은 관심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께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이 퇴근길 주식방송 텔레그램방 안에 정말 우리 가족분들께서 추가적으로 좀 수익 낼 만한 종목들 올리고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저는 지금 장세에서 가장 맞는, 전 가장 잘 알맞게 맞는 이런 종목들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저는 종가 베팅에 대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라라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좀 인증을 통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일정 한번 볼까요? 일지를 좀 같이 보시면은 오늘 모비스 종목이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28%까지의 급등이 나왔던 자, 모비스 종목이 있습니다. 실제로 자, 모비스 같이 보시면은 28%까지 1월 21일 날 28%의 초급등이 나왔죠. 초급등 나와서 폭등이 나왔었는데 요거 한번 메인마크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은 실제로 자, buy 전날 종가 베팅 했던 종목들은요, 싹 다 28% 올라가기 전에 분할 매도를 통해서 최소한 여러분들 28% 수익 중에 몇 퍼센트 수익 낼 수 있겠습니까? 전날에 잡으셨던 분들은 이미, 그쵸? 안전하게 팔 수 있는 좀 종목들을 저는 종가 베팅으로 잡고 있고요. 자, 실제로 이렇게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한 종목들만 메인 종목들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시고, 그리고 이런 우리가 정말 보고 있는 이런 중장기 종목들도 가져가시지만 초단타, scalping, 그쵸? 하루에 우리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은 뭐 그렇게 큰 시드는 아닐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시드를 통해서 오늘 점심이나 맛있는 저녁, 그쵸? 야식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큰 시드를 굴리시는 분들은 데일리 매매를 통해서 아니 28% 급등 나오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또 먹겠습니까? 28%에서 하루에 5에서 10%막 먹어도 시드가 막 1억 이상이신 분들은 막말로 1,000만 원에서 500만 원이잖아요. 이거 하루에 벌게 되면은 하루에 내가 그래도 그쵸? 한 달 월급으로 봤을 때 월천남이 아니라 일천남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이렇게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텔레그램 방은 들어오시는 건 자유입니다. 우리 가족분들, 우리 또 퇴근길 주식방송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가족분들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매를 추천하는 의견은 아니고요. 항상 정보와 참고용으로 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저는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 참고하셔서 꼭 여러분들 또 수익 내시고 지금 또 불장 때 함께 또 돈 벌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정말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런 시점도 중요하지만, 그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돌아와서요. 제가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10만 에너빌리티를 돌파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을 제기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는 1차 목표 가격은 10만 5천 원 부근을 보고 있어요. 물론 이 10만 5천을 뭐 14만 9천, 14만 9천을 찍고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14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10만 5천 원 부근에서 1차 목표가를 두고 있는 게 10만 원을 돌파를 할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모든 리포트들도 그렇고요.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또 퇴근길 주식방송에서 계산하는 이 목표가격 계산기가 있어요. 이 목표가격 계산기를 통해서, 물론 이 목표가격 계산기는 실적과 성장성을 반영시키면서, 자, 성장성은 이 산업에 대한 원전 산업에 대한 성장성에 대한 PBR과 그리고 우리 PER 그리고 우리 ROE와 BPS, 자, 이 가격대에 대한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반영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목표 가격을 보게 되면은 현저히 낮습니다. 이미 목표 가격 이상 올라가요. 이 실적을 통해서 목표 가격을 잡게 되면은 이미 충분히 많이 올라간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뭘 보냐? 미래를 보는 거예요. 미래성. 미래성과 함께 이 성장성을 같이 반영시킨 새로운 계산법이 있습니다. 이 계산법을 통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니까 10만 원 이상 올라갈 것이다. 이거 그래서 리포트들이 다 10만 원 이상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우리 10만 에너빌리티까지, 삼성도 그렇죠? 삼성전자도 10만 전자라고 우리가 외칠 때 지금 벌써 15만 원 근처까지 올라갔잖아요. 아, 일단은 10만 에너빌리티로 10만 에너빌리티 갈 수 있도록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볼 수 있는 이 원전 따끈따끈한 소식, 예, 따끈따끈한 소식 먼저 보게 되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재 사우디 비전 2030에 2030에 연료전환 사업 현지 핵심 파트너를 확보를 했다라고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사우디 두라 알바리즈 종합건설과 공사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사우디 라빅 2호 발전 설비 개조공사에 참여하면서 비전에 맞춰가지고 연료 전환 사업 수주를 확대에 기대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중동 안에서의 이런 계약 체결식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여기 contract signing 보이시죠? 계약 체결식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고효율 설비 전환의 시기를 이 프로젝트를 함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중동 안에서의 두산과 협력한 이 계획들, 자, 이 프로젝트는요, 장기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사우디가 지금 원전, 그렇죠? 원전과 가스, 스팀, 발전 산업단지의 이 에너지 효율화를 위해서 국가 단위에서의 투자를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사우디 에너지 전환 사업의 직접적인, 자, 이런 기업들과의 계약들, 그렇죠? 국가 단위에서의 계약들이 계속적으로 들려오게 되면은 장기적인 프로젝트와 그리고 유지보수, 추가 수주, 중동지방의 수주, 그리고 장기 계약, 국가 계약과 후속적인 호기 가능성에 대한 돈이 쌓이는 구조가 된다는 거죠. 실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해외 수주 성과로 이 시장을 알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호재에 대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지금 국민 투표가 있었죠. 원전 국민 투표가 있었는데 지금 80% 이상의 원전이 필요하다라는 국민 투표로 인해서 원전 쪽에서의 다시 한번 더 좀 순환적인 펌핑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은 사우디의 중동의 핵심 파트너로서의 이미지가 강화가 되고요.
지금 흔들리고 있는, 자, 횡보 중에 있는 지금 구간을, 자, 횡보 중에 있는 구간을 신고가를 다시 한 번 더 좀 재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말 이상적인 주가의 흐름이고 이런 쉬어가는 구간에서는 좀 기회로서, 이런 횡보하는 구간은 기회로서 보셔야 됩니다. 빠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빠질 이유가 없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단기 테마보다는 우리 또 중동지방의 에너지 전환 핵심 파트너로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확인시켜주고 있다. 그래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는 저는 원전에 대한 대장주로서 좀 계속적으로 좀 우상향을 보고 있고요. 그에 대한 신호탄은 아까 말씀드렸던 보성파워텍이 신호탄을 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 관점에서 홀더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리 가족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차 목표 가격은 10만 5천 원 부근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신규 진입은 문의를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우리 가족방, 가족방 안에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까 텔레그램방 가족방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텔레그램방 가족방은 하단 부분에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남겼으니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클릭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입장하셔서 제가 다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 주식방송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장 베스트는 뭐겠습니까? 가장 베스트는 뭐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 자리 안에서 좋아요도 눌러주고 이 많이 있잖아요. 이모티콘 많이 있잖아요. 박수 쳐주고 호응도 많이 해주셔야지 저도 이렇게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힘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랜만에 방송을 찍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또 너무 많이 쉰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또 영상을 봤듯이 우리에 대한 시나리오, 그죠? 신고가 시나리오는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두 달 동안 횡보하는 동안에도 이미 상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거 10월에 상방 말씀드리자마자 신고가격 돌파 나왔습니다. 52주 신고가격 돌파 나왔죠. 그리고 두 달 동안 함께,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함께 쉬었다. 쉬고 나서 이제서야 다시 한번 더 신고가격 돌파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과 함께 잘 맞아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참여하시고 또 우리 또 퇴근길 주식방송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근데 날씨가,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나 추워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주 내내 여러분들, 야, 진짜 이거 한파주의보가 이번 주 내내 있었는데, 아니 오늘도 추웠거든요. 오늘도 추웠단 말이에요. 근데 내일은 더 추워요. 22일 내일은 더 춥습니다. 그리고 이게 언제 끝나느냐? 자, 주일날까지 이어지는 추위가, 아, 그쵸, 이어지고 그나마 다음 주에서 좀 이제 풀리는데 이게 풀린다고 해서 풀린 게 아닌 것 같아요. 야, 영하 8도, 영하 6, 9도 이러니까 이게 풀린 느낌이 없잖아요. 오후 온도는 똑같고. 그러니까 1월 내내 출고 왔다는 느낌이 들고요. 체감 온도는 지금 뭐 마이너스 19도, 마이너스 20도니까 조심하시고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은 좀 일찍 나오셔서 차량 좀 따끈하게 좀 데피고 시동 거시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춥더라고요. 항상 독감과 감기 조심하시면서 건강하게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원익홀딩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제가 이 선정에 대한 부분들, 영상에 대한 종목 선정은 시청자분들의 문의를 통해서 종목 분석이 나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의 대부분 제 영상 보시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중장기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매도 시작해야 됩니다. 원익홀딩스는 이미 매도 시도가 나왔어요. 원익홀딩스 많이 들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이거 지금 고점에서 doji candle 나오면서 dead cat bounce 나왔잖아요. Dead cat bounce 나오면서 지금 개인들이 물량 턴 다음에 이 자리에서 뭐가 나왔다? 개인들이 싹 다 주워 담았습니다. 이거 dead cat bounce 나온 다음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여기서 개인들 다 들어와요. 이거 나온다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매도 사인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이거 이제 싹 쏟을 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 다음에 또 휴림로봇인데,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천정이 없어요. 천장이 없어요. 천장이 없습니다. 신고 가격이기 때문에 두려울 게 없다는 뜻이에요. 그 누구도 목표 가격을 제시할 수가 없다. 저는 휴림 로봇이 2026년, 물론 25년 하반기부터 올라오긴 했지만 올해 초죠. 올해 초까지도 좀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전 추가적인 상승세도 보고 있거든요. 와, 이게 힘이 안 빠져요. 휴림 로봇은 추가적인 상승세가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면은 하락에 대한 시그널이 없어요. 하락에 대한 시그널 없이 그냥 쭉쭉 올리고 있어가지고 휴림 로봇 좀 무서운 무서운 친구다. 로봇 관련주의 대장주들이 이제 하나둘씩 올라오고 있다. 네, 보고 있습니다. 로봇이 힘이 좋죠. 최근 시그널도 그렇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최근 시황에 대한 분석들도 보고 있고, 아, 외인들이 하락폭이 커지면서 아, 돈이 몰렸구나 쪽으로, 자동차, 로봇, 알래스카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거래대금이 28조 원 터지면서 딱 기본적으로 싹 다 담았거든요. 그래서 개인들의 물량, 오후장 오면서 개인들의 물량에 싹 다 담았다. 이거 보면은 이제 우리가 냄새를 맡는 겁니다. 연기금은 또 왜 나왔어요? 아, 참 신기하지 않나요? 코스닥 팔고 코스피로 다 들어오긴 한데, 아, 개인들은 또 코스닥으로 집중하네요. 이거는 뭐겠습니까? 코스피 싹 다 정리하고 이거 메꾸려고 지금 코스닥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흔들리니까. 근데 코스닥에서 시세를 줄까요? 외인 기관들이 이 시장에서 누구의 돈을 누군가는 잃어야지 버는 구조인데 이것도 잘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히려 코스피가 좀 모아가기 좋은 자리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제 관점은 이렇습니다. 이렇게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또 제가 계속해서 우리 가족분들께 또 그쵸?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또 텔레그램 방 안에서 뵙도록 하고요. 텔레그램 방 안은 여러분들 이 퇴근길 주식방송 하단 부분에 여기 또 입장 링크와 함께 텔레그램 방 올려놨으니까 또 입장하셔서 이 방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말이 좀 많아졌는데 오늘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또 저 휴림로봇 그리고 또 뭘로 또 올리면 될까요? 아까 원익홀딩스였죠. 우리 가족분들 들고 계신 거. 네, 요 정도 같이 해가지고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퇴근길 주식방송이었고요. 호투하시고 다음 또 건강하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